안 살려주기 싫으면은 일로 늘고 이렇게 둬야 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되면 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또 수가 좀 납니다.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여기 이 정도 되면 바로 가셔야 되는데, 할 거 다 하고, 할 거 다 하고, 이제 끝내기 이 정도 된 다음에, 아, 맞아, 하라 그랬지? <laughs> 그래서 이때 두시면 안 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시기가 너무 이제 끝내기쯤 하다가 갑자기 생각나셨고 하면 끝 늦었다 이거죠. 네. 이런 경우가 이제 굉장히 많다 이겁니다. 그래서 근데 그것도 다행인데 더 최악의 경우는 다 개가 하려고 하는데 잠깐 기다려 한 다음에 더 보시는 거. 그게 최악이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급소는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떼어놓고 얘기를 하자. 네. 그래서 이 프로들과 선생님 두실 때 특히 상대 모양에 들어갈 때 선생님들 여기부터 들어가려고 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교재는 일단 첫 번째 거는요, 이게 굉장히 또 원론적인 얘기입니다. 우선 이제 걸치고 붙이고 했을 때 이거 이제 손을 빼고 상대가 한 번 더 뒀는데요. 이런 모양에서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여기를 쳐다보죠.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뭐 뛰어나가시는 분도 있고, 이게 뭐 공부 좀 하신 분들은 오랜만에 또 배운 거 나왔다고 또 이렇게 두시고, 근데 다 틀렸다는 얘기예요. 순서가. 바둑의 어떤 모양이든 간에 무조건 순서는, 네, 일단 귀가 어떻게 뭐가 되셨잖아요. 귀 여기까지 되고, 그러니까 이제 변을 일단 두셔야 돼요. 변을 두고, 뭐 상대가 만약 이제 이쪽을 이제 막았다. 그러면은 이제 중앙밖에 가실 데가 없죠. 네, 그러니까 이러고 이제 순서가 이렇다 이거죠. 이쪽을 이제 아까처럼 이렇게 두시면은, 네, 예를 들어 이제 뭐 바꿔치기 비슷하게 두셨다 치면은, 자, 이 3, 3이죠? 하나, 둘, 세 칸. 세 칸을 내가 얻었는데 상대도 하나, 둘, 셋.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게 흔히 똑같잖아요. 흑이 손해 보실 게 없는데 이 다음에 백은 여기서 팍 늘릴 수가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격차가 벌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변차지 먼저 해놓고 두셔야지, 네, 이게 격차가 안 벌어집니다. 이게. 근데 많은 분들이 요 과정을 모르시고 요걸 바로 두시더라 이거죠. 근데 이게 이 모양까지는 괜찮은데 실은 다른 모양 때 실수가 더 많이 나오세요. 자, 그래서 그 아래 거부터 보시면요.
<clears throat> 이거 이제 기본 정석인데요. 자, 이런 모양에서 이제 백이 이쪽으로 이제 다가왔습니다. 어쨌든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만 쳐다보시면은 무조건 여기밖에 둘 데가 없어요. 여기밖에. 근데 이제 옆이 보이셔야 돼. 그러니까 일단은 아직 급하지 않고, 네, 이렇게 이제 이쪽이나 이쪽을 먼저 두시고. 네. 근데 참고로 이게 좀 약하잖아요. 그럴 때는 낮게 둬요. 비상수단이 있죠. 넘어가는 비상수단이. 네, 그래서 일부러 낮게 둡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상대가 이제 안 넘겨주려고 막죠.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들이 이런 데 두시면 안 된다는 거죠. 네, 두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중앙을 빨리빨리 나오셔야 됩니다. 네. 자, 요거 오늘 지금 스미레라는 친구, 스미레가 일본에서 바둑을 두고 있더라고요. 스미레가 하필 요 모양이 나왔어요. 일본의 어떤 남자 쪽은 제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자, 여기서 이제 스미레가 뛰었어요. 요 바둑 이렇게 했는데, 그럼 상대가 어디 뒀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의 다음 수는 먼저 이제 정확하게 그 수를 맞춰라, 그게 아니라 어느 그룹을 먼저 움직일 거냐. 그러니까 얘를 움직일 거냐, 얘를 움직일 거냐. 네, 요게 집이 없죠. 예. 그러니까 여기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이토라는 친구던데 여기를 뒀습니다. 그럼 백이 여기를 두자 흑이 스미레가 여기를 뒀는데, 자, 여기서 이제 백에 굉장히 좋은 수가 나와요. 자, 백이 다음 수가 어디냐. 자, 제가 선생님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거 급소 떼어놓고 봐라 그러죠. 급소가 어딥니까? 네. 여기를 얘가 일부러 요거 둘 때 스미레가 이제 덜컥 나간 것 같아요. 이게 외울 때 그냥 나오는 수단이니까. 그러니까 급소를 딱 때려버리니까 원래는 나와 끊겨서 안 되는데, 네, 원래 끊겨서 안 되는데 하필 지금 여기에 모양이 있다 보니까 이 나가서 흑이 도로 죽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여기 딱 얻어맞으니까 스미레가 바둑을 못 두고 있어. 예. 이쪽을 막아야 되는데요. 그럼 찌르고 또 막아야죠. 막으면은 네, 여기를 하나 두어서, 자, 이을 때 끊으면은, 네, 양쪽이 이제 이걸 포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지금 여기를 얻어맞으니까 결국 스미레가 여기를 막 붙이고 뭐 되게 어렵게 뒀는데 결국 요거 이 급소를 얻어맞으니까 스미레도 이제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소가 내가 보이는 한도 내에서 열심히 때리세요. 그러면 무조건 통합니다. 자, 여기 모양 보시면은, 자, 이쪽과 여기, 여기는 아직은 다 안 가셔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를 둘까요, 안 둘까요? 라는 문제거든요. 둘까요, 안 둘까요, 흑이?
네. 한 칸밖에 안 돼 있으니까 이게 두 집이 안 나요. 네, 그래서 안 둡니다. 역시 일로 오고요. 자, 그럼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둘까요? 여기를 둘까요? 안 둘까요? 네, 두 칸은 둡니다. 왜냐면 두 칸은 얘는 살아요. 네. 얘는 방 두 칸짜리라 어쨌든 나눠져서 살게 되는 거고, 한 칸짜리는 못 삽니다. 자, 그래서 요런 이치인데 <clears throat> 이 문제 4를 보시면은 예외형이 있다 이거예요. 예외형. 예외형이 이제 방금 설명드린 내용입니다. 네. 자, 요렇게 됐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왔다. 그러면은 이게 지금까지 이치상으로는 여기를 변부터 돌아 그 얘기잖아요. 그런데 요 한 칸이죠, 한 칸. 한 칸일 때만큼은 바로 그냥 씌워서 두세요. 한 칸일 때만큼은. 네. 나머지는 다 그냥 중앙 변으로 먼저 두셔야 됩니다. 따라서 백도 요즘에 그래서 프로바둑에서 이렇게 두는 이유가 어차피 변에서 자리 못 잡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바둑을 이제 <clears throat> 하시면은 어떻게 두시던 간에 모양은 수없이 바뀌는데 결국에는 귀에서 뭐가 시작이 돼서 변으로 뒀다가 중앙으로 가더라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 아까 여기 둔다고 말씀드렸죠? 흑이 밀었습니다. 그러자 백이 한 칸을 띄었습니다. 그러자 흑이 여기 호구자리 급소가 보이셔서 여기 두셨거든요. 그럼 백이 어떻게 둘까요? 이 모양에서. 네, 이 모양에서 네, 이쪽으로 뛰셔야 돼요. 자, 그럼 상대가 찌르면 어떻게 두나요? 네, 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네, 옆으로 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얘는 그리고 게다가 뭐죠? 얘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패석, 버리는 돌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흑이 백이 대성공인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두시냐면은 이렇게 두셔요. 이렇게. 저런 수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제가 오늘 대국은 요게 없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24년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바둑도 많이 느시길 바랍니다. 바둑학교에서 인기를 판매하는 USB 강좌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강좌는 23년에 가장 큰 호응을 얻었던 1년 구독입니다. 하루 1,000원의 비용으로 1시간 강의를 모두 들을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인한 광고와 끊김없이 강의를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서비스도 풍성합니다. 영상만 시청하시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참 궁금하죠? 월 1회 강남 도장 수업에 참가하셔서 저에게 진단과 평가를 받아보세요. 아울러 9만원 상당의 USB 강의 한 개를 더 드립니다.
두 번째 강좌는 모든 것 시리즈입니다. 모든 것 시리즈는 기원급수 강 5급부터 3급까지, 온라인으로는 4단부터 6단 정도 기량을 가지신 분들이 공부하는 단계입니다. 중반 전투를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AI 정석의 모든 것으로 초반을 끝내면 신입의 모든 것으로 전투를 준비합니다. 전투의 모든 것으로 싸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요. 공격의 모든 것에 도전해보세요. 거기에 실전 사활까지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1급이 되어 있을 겁니다. 다음 강좌는 기본 시리즈입니다. 기본 시리즈는 초반을 중심으로 공부합니다. 바둑이란 무엇인가로 기본 개념을 세우고 기본 포석으로 초반을 완성합니다. 기본 행마로 돌이 움직이는 요령을 익히고 맥과 사활로 기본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여러분은 어느덧 3급의 기량에 도달하실 겁니다. 아울러 USB 강좌는 개별 구입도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과정은 바둑학교 최고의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바둑을 직접 설명 듣고 싶으시죠? 강좌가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은 남의 바둑입니다. 남의 바둑이 아니라 여러분이 직접 대국한 내용을 실시간으로 설명드리면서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나의 바둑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최고의 과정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바둑학교 강의 시리즈를 모두 소개드렸습니다. 바둑 공부가 쉽지는 않지만 저와 함께 열심히 하시면 1급의 꿈이 그다지 어렵지 않을 겁니다. 전화 문의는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